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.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. 예. 우리 기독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지극히 큰 사랑과 소망과 능력을 우리는 힘입어서 우리는 주님의 지체로 주님의 것 되어서 주님의 지체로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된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 기회가 왔는데, 기독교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지극히 큰 소망을 이룰 수 있고 이 소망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. 세상에서도 사랑하는 가운데 닮아가고 사랑을 받는 데서 닮아가게 되는 그런 자연 계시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. 세상에서도 큰 권세를 가진 자의 보살핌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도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창조주시요 주권자시요 완전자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, 이런 길이 우리 앞에 있는데 왜 이 길을 걷지 않고 다른 길을 걷겠습니까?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는 죄 없는 깨끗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꼭 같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런 우리로 완전히 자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에 하나님과 꼭 같이 알고 꽃같이 행동할 수 있는 이 길이 여기에서 열려지게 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왔는데 우리는 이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 수 있는 우리가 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에 우리는 지극히 큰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세상에서도 사람들은 부요해지고 싶고 커지고 싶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이것이 다 있습니다. 우리는 하늘의 끝도 땅의 끝도 다 차지할 수 있는 부요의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우리는 주님 보좌 우편에 앉는 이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우리입니다. 우리는 영원히 왕노릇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됐습니다. 그러면 그 길이 무엇인고 하면 우리를 모든 만물 위에 있게 하고 주님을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해 주셨다고 했습니다. 우리는 모든 만물의 위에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통치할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게 했고, 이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우리를 만물 위에 있게 했다 하는 것은 모든 천군 천사도 이 물질계에 있는 이 모든 것도 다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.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할까? 사람으로서 작은 가정 하나 다스리는데도 어려운데 내 개인의 살림을 사는데도 참 완벽하게 하기가 어렵고 후회 없이 잘 살기가 참 어려운데 어떻게 이런 부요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느냐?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. 주님이 우리 성도의 머리가 되게 해 주셨다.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. 주님이 모든 성도의 생명이 되어 우리는 주님이 하고자 하는 대로 동하고 정할 수 있는 실력만 되어지면 주님은 창조주시요 주권자십니다. 주님은 완전자십니다. 우리가 주님에게 붙들려서 주님으로 인하여 동하고 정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된다고 하면 우리에게 주신 이 소망이 여기에서 이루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면 내 마음이 주님 따라서 동하고 정하고 주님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몸이 되어진다고 하면 우리를 따라올 만한 실력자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. 우리는 주님이 내 머리 되고 나는 주님의 몸이 되어서 영생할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게 해 주신 것입니다. 아무리 이런 은혜를 입은 우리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런 은혜를 입은 줄 모르고 이런 자로 살 수 있는 기능을 마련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것이 헛일이 되고 맙니다. 사람으로 출생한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. 그러나 출생하고 난 다음에 사람이 생명을 따라 수족이 움직일 수 있는 실력을 길러가고 기능을 길러가서 생명이 원하는 대로, 생명이 하고자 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수족만 되어지면 이 세상에서도 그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굉장한 실력자가 됩니다. 세상에서 생명이 원하는 대로 이 수족이 다 움직이지 못합니다.
생명이 원하는 대로 마음이 움직여지고 생명이 원하는 대로 몸이 움직여진다고 하면 그 사람은 최고의 실력자가 되고 맙니다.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을 하려고 할 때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고 몸이 움직여지지 않아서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우리 안에는 두 생명이 있으니 하나는 죽은 생명이요 하나는 영생하는 생명이 있습니다. 죽은 생명을 따라서 동하고 정할 수 있는 심신이 되어져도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. 그러나 이 세상이 끝나기 전에 벌써 그것은 다 끝나버리고 마는 그런 성공인 것입니다. 또 그것으로 인해서 도리어 영원히 멸망을 당할 수 있는 그런 길이지만은 특별히 우리 안에는 영생하는 생명이 새로 출생하게 됐습니다. 영생하는 생명이 인도하는 대로 내 마음이 움직여지고 몸이 움직여지면 우리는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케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이 사랑을 받으면 우리 속에 삐뚤어진 것을 다 제거해서 모든 사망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하나님에게 있는 모든 충만의 은혜를 우리는 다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일생 세상에 살면서 주님이 우리의 머리요, 주님으로 인하여 동하고 정할 수 있는 이 실력을, 이 연습을 길러서 이런 기능이 있는 자기가 되어지도록 만드는 것이 최고의 지혜 있는 그런 길입니다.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영생하는 생명 따라 살아야 되겠다. 영생하는 생명 따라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? 영생하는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생하는 생명이요, 예수 그리스도가 인도하는 이 인도 따라가는 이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요, 진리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이 실력을 길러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애를 써 봐야 되겠습니다. 이 실력만 길러가면 우리는 세상 성공이 되고 내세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세상을 참 바로 사는 이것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?
영생하는 생명 따라 움직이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 따라 동하고 정하는 이 사람 되기를 오늘 또 힘써봅시다. 여기에서 우리의 모든 성공이 이루어져 갑니다. 머리로 인하여 움직이는 것은 주님은 피와 성령과 진리로 움직이는 역사를 합니다. 영감으로 진리로 우리에게 역사하니까 그 역사를 따라서 우리가 동하고 정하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. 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암송하면서 이 말씀을 따라서 하루 종일 살 수 있도록 여기에 힘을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해 보시기 바랍니다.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.